네, 올챌린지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쇼호스트 최지안이고요. 오늘 또 한 시간 동안 저희 고객님들께 올챌린지에서 너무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바로 뽑아 쓰는 키친타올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. 아직까지도 뽑아 쓰는 키친타올이 뭐야 하시는 고객님들 안 계시죠? 언제까지 두루마리 키친타올 사용하실 거예요? 간편하게 티슈처럼 뽑아 쓸 수 있는 키친타올 오늘 방송 중에 정말 저렴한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 있도록 준비를 했습니다. 이 키친타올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 여기 위에다가 만두를 하나씩 올려보도록 할게요. 자, 집에서도 보통 이렇게 많이들 사용을 하실 거예요. 튀김 종류 아니면 고기 종류 다 요리가 됐다 하시면 그냥 드시는 것보다는 이렇게 키친타올 위에다가 올려주셔야 이게 기름을 흡수해주죠. 자, 이렇게 올려서 만두 요리 끝. 그러면 이제 또 밑에 남아있는 뒤처리가 남아있습니다. 이 기름기 보이세요? 요리 한번 하고 나면 기름이 엄청 많이 나와요. 이럴 때 키친타올 엄청 많이 사용하시잖아요. 저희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. 자, 먼저 한 장. 그냥 폭 얹어놓기만 해도 흡수력 보이세요? 와, 흡수력 엄청나죠? 우리 가비님 안녕하세요. 어서 오세요. 진짜 삼중 레이어드로 되어 있고 엠보싱이 좋기 때문에 흡수력 자체가 엄청나요. 이거 한 장만으로도 거의 다 닦아줬어요. 자, 이렇게 닦아주시고요. 거기다가 근데 진짜 흡수가 너무 빠르죠. 거기다가 마지막 뒤처리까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이렇게 닦아주고 이번에는 대나무. 바로 이 대나무 키친타올 사용을 해보도록 할게요. 흡수가 너무 잘 돼. 아까 전에 일 차적으로 거의 다 흡수가 되어버리고 나서 이제 기름 자체도 얼마가 남지 않았어요. 두 장이면 끝나요. 그 많았던 기름이 키친타올 두 장이면 끝납니다. 자, 마지막 마무리까지 깨끗이 닦아주도록 할게요. 흡수력이 얼마나 좋냐면요. 제가 아까 전에 실수로 진짜 식용유를 쏟아버렸어요. 엄청 많이 식용유가 들어갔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 번째 장은 기름 다 닦고 나서도 오히려 남았습니다. 이 정도로 흡수력 좋아요. 벌써 이 만두에서 엄청, 마, 엄청 많이 나왔어요. 기름기가.
기름기를 빼주면서 드실 수가 있잖아요. 이렇게 밑에 음식이랑 바로 닿아요. 그런데 저희 고객님들 이 티슈, 이 키친타올이 과연 얼마나 깨끗한지 얼마나 안전한지 꼼꼼하게 따져보신 분 계실까요? 저는 못 그랬습니다. 그냥 다들 하니까. 다들 요리하기 전에 키친타올로 소고기 핏기 빼라고 하니까. 아니면 삼겹살 먹을 때, 군만두 먹을 때 밑, 밑에다가 키친타올 깔으라고 하니까 그냥 했었어요. 근데 제가 방송을 하면서 알았습니다. 와, 보통 하얗게 일부러 만들기 위해서 형광증백제를 사용을 하는구나. 형, 그 유해 색소를 사용을 하는구나. 몰랐어요. 저희는 저희 고객님들 대신 불검출 테스트 다 해드리도록 할게요. 저희 고객님께서 직접 안 하셔도 돼요. 유해, 유해 화학 성분 테스트 다 완료를 했고요. 포름알데히드 인공색소 사용하지 않았습니다. 합성 향료 사용하지 않았습니다. 형광증백제 물론 사용하지 않았고요. 백 퍼센트 천연 펄프에서 추출했기 때문에 특히나 어, 사용할 필요가 없죠. 조리에, 조리 도구에 직접 닿아도 괜찮고요. 저희는 음식에 직접 닿아도 괜찮습니다. 우리 또 가비님께서도 구매 인증번호 남겨주셨어요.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자, 건강과 자연까지 생각하는 키친타올이라 너무 좋아요 라고 해주셨는데 특히나 이 대나무 키친타올 같은 경우에는 자, 일반 나무보다 대나무 성장 속도가 무려 이백 배나 더 높다고 합니다. 일반 나무가 자라나는데 삼십 년 이상 걸렸다고 하면 대나무는 어, 일반 나무에 비해서 삼 주에서 육 주 정도면 자라난다고 해요. 무려 이백 배 빠르죠. 그래서 저희가 보통은 환경을 생각해서 자연을 생각해서 휴지 사용을 줄입시다 막 이런 이야기 많았었잖아요. 자연까지 생각하는 저희 올챌린지 키친타월, 오늘 요 대나무 키친타월 같은 경우에는 국내 최초로 대나무 세 겹 키친타올이에요. 단독 오늘 라이브 방송 중에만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. 마찬가지로 세 겹으로 되어 있습니다. 흡수력 너무너무 좋아요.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것처럼 그냥 놓아놓기만 하셔도 기름기가 순식간에 쫙 흡수가 돼요. 거기다가 세 겹 레이어드가 되어 있어서 저희 고객님들께서 와, 진짜 알뜰하게 요거 한두 장으로도 기름기가 다 흡수가 되네 아실 거예요. 자, 우리 또 일구일일이팔님께서도 구매 인증번호 남겨주셨고요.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일반 키친타올이랑 비교해 보셨을 때 크기 사이즈 동일해요. 동일하고요. 흡수력 자체도 비슷한데 대나무 자체가 조금 더 좋다고 보시면 좋습니다.